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성수석입니다. 사십오 년 이상 좌대를 하신 신임문 사장님, 어, 좌대하는 모습을, 어, 촬영해서 올리고요. 또 여러가지로 좌대를 짤 때 기본적인 것들을 물어보겠습니다.
그 팔을
어, 팔이 아파요? 직업병인가요?
완전히 지금 이거 이것 봐요.
아, 이, 이 저기를 돌
이게 한 이거 이거 팔려면 몇 몇 번 들었다 놨다 한 자리에요?
몇 번 들다 놨다는데요?
한 오십 번 들어요.
오십 번? 와, 그러니 팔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거를 오랜 세월 하다 보면은 팔 부분이랄지 다리랄지 이런 데에 문제가 오죠. 직업병이죠, 일종의. 어, 밀어서 여기도 지금, 어, 기본적인 틀을 깎아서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 이게 나무는 지금 무슨 나무예요?
예, 마디카라고
마디카,
수입목이요?
수입목.
음. 이것도 이제는 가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나무값이 엄청 올라갔고,
아, 나무값이 올랐구만요.
음,
그렇죠. 뭐 지금 현재, 어, 물류비가 다 오르니까, 어,
음. 이, 이 정도 깎으려면 나무값이 어느 정도 들어간지 알아요?
나무값만.
예? 이거 나무값만 오만 원 들어가요.
아, 그렇죠. 이렇게 크니까.
한 사이에 저한테 들어오는 가격이 만 원꼴 몇 개요.
음.
이, 이, 어, 한 사이란 것은 뭐냐면은 이 한 치 가격에 열두 자예요.
아, 만 원. 네. 아, 아, 예,
한 치 가격에 열두 자. 그럼 열두 자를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두 치지고 이거 한 치 반.
예,
그러면 계산이 나와보라고 몇만 원 들어있는 거예요.
예,
나무 다른 사람 아, 어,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예, 예. 나무 가격이 많이 올랐답니다.
그렇죠. 음. 만약에 계목이나 쭉나무는 저 정도 하려면은 나무 가격이 국내에서 싸게 산다고 해도 판자 넣고 하면 오래된 나무라면 저 정도 하려면 재료비가 한 십만 원 넘어갈 거야, 판자는.
예.
한 개.
음, 이게요.
나무가 넓을수록 비싸니까 짜투리가 아니고.
예, 예.
잘해도 어차피 이거 찍으니까 얘기해 드리는데 대목도 기본적으로 백 년 돼야지.
음, 나무 종류는 여러 가지로 짜죠. 나무는.
예, 그렇죠.
예, 예, 국내 괴목, 또 뭐 대추나무, 물뿌리나무, 또 박달나무, 뭐 나무라고 생긴 건 다 짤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나무가 가장 자대를 짜기가 좋고 어, 여러 가지 여건이 맞는가 봐요.
예.
지금 그러면 좌대비는 좌대비는 지금하고 옛날하고 그 차이가 많이 있습니까? 많이 올랐습니까?
차이가
내렸습니까?
좀 올랐다고 봐야죠. 올랐다고 보는데 이, 이, 이거 하려면은 팔라고 한 오십 분 들어봐요.
예,
이거 깎죠?
예, 예,
이게 하루 걸린다고 생각해봐요.
음,
참 여러 사람들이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제는 숙련공들이
예,
없어요. 없어. 없다고 볼 수는 없고, 음, 팔이 다 망가져 버려갖고,
음, 그렇죠.
팔이 다 망가져갖고, 예, 예.
갈수록 이제 나이를 먹고, 음, 새로 하는 사람은 많이 나오질 않고 하니까,
그러면 이걸 또 이걸 샤포질 하려면 두 시간 정도 걸려요.
음,
샤포질 하면 샌닥이 밀었다가 또 거친 페퍼를 쳤다가 스테이 매겼다가 칠을 여덟 번까지 발라줘야 조금 멸치가 나요.
예, 아, 그 공정 과정이, 예,
그렇죠. 왜냐면 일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있는 걸로 생각하는데 다 된 걸로 하는데 그 과정이 보시게요. 어찌 보면 그게 정석이거든요.
음,
어느 정도 과정이 나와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무겁고.
그렇죠.
이제 일반 사람은 봐봐요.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연필을 차츰 파고 들어가. 이렇게 해서 파고 들어가요.
음,
그리고 천천히 파줘야 돼.
음,
그러면 이렇게 돌하고 막 맞춰서 짜줘야만이 자대가 안 터요. 안 터져. 딱 맞게 들어가서 어느 정도 봐야 그 조금 움직이면 어떤 것은 조잡하게 하면 움직이면서 깨져버려요.
음,
근데 제대로 구멍을 밑 자리를 잡아주면은 그런 탈이 없고 영구적으로 써먹죠.
음, 음, 예, 음,
영구적으로 써먹을 때 그런 거예요. 그 과정이 그, 그 과정이 예를 들어서 봐요.
예,
이렇게 한 자를 넣었을 때 그려. 여기 여기 저 기울었죠?
음, 예.
그래서 또 이걸 잡아줘야 돼. 이렇게 툭 돼요.
아, 균형을, 예, 예,
아, 잡아줘야 돼. 차근차근 잡아줘야 돼.
그런 과정을 하다가 보면은 오십 분만 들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십 분 안 든지라고 했어요.
<laughs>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런 과정이 다 있어요.
어, 수공으로 하나하나 다 그렇게 하니까.
예. 이게 자대도 그, 그 정석에 어긋나면은 탈이 나는 거야.
예. 음, 깨져.
깨져요, 깨져. 왜냐, 움직이면서 유격이 생기니까 깨져.
예, 예.
그러면 이걸 잘 짜줘야 되고 튼튼하게 하면서 안 넘어지게 자리를 잡아주고. 그러면은 이런 자리를 갖다 얘들이나 입고 보시는데 세운 돌 같은 거 넘어져 봐요.
예.
나중에 그, 그것이 바로 흉기가 되는 거라.
그래요, 말이에요.
음.
예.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런 과정까지, 예.
예.
이게 손님들한테 갈 때 그 과정까지는 다 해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게 자대를 이제 직접 해보고 아마추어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어요.
음.
있긴 있는데 내가 그걸 사십 년 넘게 오십 년 가까이 되는데 사십 년을 해보니까 자대도 한 이십 년 해야 어느 정도 감을 잡더라고 이게.
아, 그렇구나.
그래갖고
일반, 이제 일반인들은 예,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좌대를 하는지 이게 궁금하니까, 예, 어, 촬영을 해서, 예.
아, 예. 열, 열 쓰요. 그냥 뭐 어느 정도 그 무시 잘 몰라갖고 이런 그라가지를 해갖고 어느 정도 되고 조잡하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그 사람도 애를 쓰죠.
음, 예.
예, 쓰고
여기는 박물관, 전시관, 또 개인 소장품 좋은 거, 그런 걸 많이 지금 좌대를 많이 하시는데요. 어, 좌대의 양을 줄이고 고급화를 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십니다. 어, 실제 수석도 탐색을 많이 하시고 또 소장품도 많이 있고요. 또 가게를 운영하시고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이게 이 나무가 이게 마데카가 예, 예, 고급 나무예요, 고급.
음,
그 전에 불상 조각이나 입체 조각 하는 사람들이 이걸로 대용을 많이 했어요.
예,
우리는 국내 또 그 은행, 은행나무나 이런 피나무 것들로 불상도 하긴 하는데, 그전에는 좀 이 마데카로 불상 조각이나 예수님 조각이나 이걸 많이 했었어요.
예.
탐색을 하시고 또 좌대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수석의 활동을 이렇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전라북도 연합회 어, 탐색국장님을 오래 하시고 계시고요. 그는 오십 년 가까이 좌대를 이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어깨랄지 이런, 이런 손목 부분이랄지 이런 데가 많이 문제가 생기죠.
네.
음, 항상 손가락, 손, 손가락 여기를 항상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아, 진짜 멋지다.
이리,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는 이거는 이제 샤프지를 들어가야 돼요.
예,
한 두 시간 해갖고 잡아주고, 숙련공이 두 시간 정도 잡으면 자리가 얼마나 매끄럽게 샤프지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니까요.
음.
그리고 또 염색해야 되고,
염색하고 칠을 여덟 번 정도 칠해줘야 돼요. 여덟 번에서 어쨌든 칠은 날씨가 좋은 조건에서는 여섯 번까지 칠하는데, 그 보면은 여덟 번 치는 거하고 두세 번 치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칠, 예, 예. 음. 그러면은 칠은 종류가 뭐 어떤 걸 쓰십니까? 칠 종류?
어, 낙화라고, 예, 낙화라고 고급 낙화예요.
아, 낙화를 쓰시는구나. 예, 예,
음, 시키면서 A급을 써줘야 돼.
예. 칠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음.
기름을 바르는 사람도 있고, 칠을 하는 사람, 니스 하는 사람 종류가 많으니까 사장님은 주로 낙화를 사용한다 하십니다.
음.
네.
그래야만이 부딪혀도 이거 만약 얘를 손상하면은 자대가 안 깨져요.
음, 예, 예,
칠이 안 깨져요. 칠이 이렇게 흑기나 뭐시로 그랬을 때 뿌리는 것도 있어요. 방법도 있는데 그것은 부딪히면 이, 이 칫살이 그 뭐라고 그러나?
아, 예, 예,
어, 차 빡치게 하면은 그 팍 차면 바다지 됐기 그렇게 털어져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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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제 붓으로 이러한 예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붓으로 촘촘히 여덟 번 발라줘야만이 완성이 됩니다.
야, 붓으로 발라야, 어, 뿌려주는 것보다 붓으로 발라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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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네, 참 대단하십니다. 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어, 좋은 영상 많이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어, 전주에서 좌대를 하시니까, 어, 좌대를 할 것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 또 연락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